예, 추석 명절 잘 보내고 계시죠? 예, 오늘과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은 이렇게 녹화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눕니다. 아무쪼록 평안한 추석 연휴 되시길 소망하고요. 말씀을 따라 묵상하면서 또 기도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요, 에베소서 4장 17절에서 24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14쪽 에베소서 4장 17절에서 24절까지 제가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어떻게 시작하고 있습니까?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네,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 이후 신약 시대에는요, 혈연적 이방인이 아니라 신앙적 이방인들을 말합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을 모르는 사람은 유대인이든 또 비유대인이든 상관없이 모두 이방인인 것이죠. 반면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어떻겠어요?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 그러니까 로마인이든 오늘날로 따지자면 남한 사람이든 이북 사람이든 혹은 우리가 좀 싫어하는 일본 사람이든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같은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처럼 행하지 말라고 권고하고 있는데요. 만약 한 지체가 이방인의 행실을 본받으면 본인만 허망하게 되지 않고 몸 전체를 허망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몸이라는 것은 각 지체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한 지체가 다른 지체에게 선한 영향력을 주기도 하지만 악한 영향력도 주게 됩니다.
그래서 나의 증오는요, 곧잘 다른 사람에게 증오를 불러일으키고요, 나의 불평과 나의 욕심은 또한 다른 사람에게 불평과 욕심을 빠른 속도로 전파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정말 소중한 것을 놓치게 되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알지 못한 열심은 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18절입니다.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사람의 총명은 고작 눈에 보이는 것과 그리고 귀로 듣는 것과 인생을 통해 그 얻는 철학 정도입니다. 이런 것으로는 하나님의 공의와 또 자비와 생명을 헤아릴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을 떠난 그의 총명은 점점 어두워져서 하나님의 진리와 생명에서 벗어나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주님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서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봄과 들음과 마음의 논리로 깨달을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보이는 것은 영원한 것이 아니죠. 변절과 썩음과 그리고 소멸의 법칙에서 자유로운 피조물이 이 세상에는 없습니다. 다 지나가는 것입니다. 다 썩어져 없어질 것들입니다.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소중함도 유한할 수밖에 없어요. 가족이 소중하지만 가족도 유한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선물을 주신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인간은 보이는 것들을 만족하니 스스로 무지의 늪에 빠져버리게 되는 것이죠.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은 다 세상에서 온 것이다. 이건 다 사라질 것이라는 뜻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는 모습입니다. 예수님을 모르면 영과 양심이 무감각해져서 그 마음에 허망한 대로 행하게 되니까 예수님을 제대로 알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진리는 예수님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4장 21절에 보십시오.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예수님은 말씀하셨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여기서 진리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 자체가 진리입니다. 이 진리는 구원에 이르는 하나님의 섭리니까요. 이것밖에는 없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죽는 것 외에는 우리가 구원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곧 진리예요. 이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셨으니까 예수님이 곧 진리인 것이죠. 그러므로 진리는 철학이나 과학적인 그런 명제가 아닙니다. 진리는 사실이에요.
또는 진리는 인격이에요. 또 진리는 생명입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역사적 사실이었고요. 그가 죽은 것도 역사적 사실이었으며 또 다시 살아나신 것도 역사적 사실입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후에 승천하신 것도 모두가 다 역사적 사실이에요. 다만 과학적으로는 어떻게 풀 수가 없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연약한 자를 일으켜 세우셨고 병든 자를 치유하사 강건케 하셨으며 죄는 용서하시고 자신의 몸을 우리에게 생명으로 주셨습니다. 이걸 어떻게 이 세상의 상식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진리는 우리의 입맛대로 골라 먹어서는 안 돼요. 주신 그대로 먹어야만 합니다. 성경에서 듣고 싶은 부분만 듣고 보고 싶은 것만 보면 왜곡이 일어나요. 들려주시는 대로 듣고 보여주시는 대로 보는 것입니다. 어떤 경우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상식에서 벗어날 때가 있죠. 도덕적, 윤리적 상식에서 또 벗어나 보이기도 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나의 가치와 충돌이 일어나기도 하고요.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러나 명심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은 내가 판단할 수 있는 것이 아니랍니다. 다만 성경이 나를 판단하도록 해야 해요. 내가 성경의 권위가 무엇인지를 알게 되면 그렇게 됩니다. 아니, 내가 어떻게 감히 성경을 판단할 수 있겠는가? 성경이 나를 판단해야지. 그리고 나를 성경 앞에 세우게 되죠. 그래서 나의 가치, 나의 의, 나의 판단 등이 모두가 다 성경을 통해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성경에는요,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습니다. 성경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매우 유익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합니다. 성경보다 그래서 더 좋은 책이 없어요. 성경보다 더 나은 진리도 없고요. 성경을 보고 묵상하고 배우면 믿음이 생기고요. 또 진리 안에서 진정한 자유를 얻게 됩니다. 바울은 이렇게 율법 안에 갇혀 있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하여 진정한 자유, 진정한 생명을 누리게 된 거예요. 귀로만 듣고 눈으로만 보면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귀로도 듣고 눈으로도 보고 마음에 심겨져야 해요. 심겨져서 썩어져야 해요. 죽어야 해요. 거기서 싹이 나고 열매를 꽃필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옛 사람을 벗어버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22절에서 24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자, 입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입고 있는 거 벗어야지요. 새 옷을 입으려면 헌 옷은, 옛 옷은 벗어야지요. 이처럼 생활 양식을 벗어야만 합니다. 옛 생각을 버리고 옛 습관도 버리고 또 그 중에는 언어 습관도 있잖아요. 이것도 벗어버리고 옛날 옛적의 그 불신앙, 그 편견도 벗어버리고 선하고 거룩한 옷을 입어야 합니다. 그 옷은요, 진리의 옷이며 예수 그리스도로 덧입는 것입니다. 새 사람을 입고자 집중하면요, 옛 사람은 자동적으로 이렇게 사라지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매일 새 사람을 입어야 합니다. 조금만 방심해도 옛 구습으로 돌아가는 것이 우리의 습관이에요. 우리의 거의 본성입니다. 자, 모세 오경에는요, 이 같은 모습이 지긋지긋하게 반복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이는 비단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문제일까요? 그렇지 않아요. 이 땅에 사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좋은 관계가 됐든 나쁜 관계가 됐든 한 번 관계가 맺어지면 그 관계에서 벗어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대부분 그 관계는 지속되죠. 사람과의 관계든 취미 생활이든 어떤 습관이든, 그리고 종교 생활도 그래요. 처음에는 그것을 좋아하니까 그렇고, 두 번째는 몰라서 그렇고, 세 번째는 알아도 주변에서 내버려 두지 않으니까 거기에 푹 빠지는 것입니다. 술이든 담배든 사람이든 한 번 맺어지면 끊기가 어렵죠. 심령이 새롭게 되는 것은 오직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만 가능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정직한 믿음만 있어도, 신학을 몰라도 바르게 간구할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믿음이 없으면, 책망하신다면, 아버지 하나님, 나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기시고 제게 믿음을 주옵소서. 하나님이 누구인지, 하나님의 속성이 무엇인지 그것을 기대한다면 이렇게 간구할 수 있단 말입니다. 신앙생활 오래 한 사람, 교회 오래 다닌 사람이 교회 기도를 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기도를 잘합니다. 신뢰하는 만큼 기도하게 되어 있으니까요. 옛 것을 버리고 싶은 사모함만 있어도 기도가 저절로 나온다니까요. 이런 사람에게 성령님도 함께 하십니다.
성령은 우리의 굳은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고 우리의 부정한 마음을 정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믿어야 할 것을 믿게 하세요. 보아야 할 것을 보게 하시고 소망해야 할 것들을 소망하게 합니다. 이게 성령의 역사예요. 자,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의 역사, 마음껏 역사하시도록 내어드려야만 합니다. 맡겨야만 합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나를 어디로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를 여러분의 삶 속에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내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내가 취해야 될 것은 취하게 하고 버려야 될 것은 버리도록 하세요. 갈라디아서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이것이 사실이 아니라면 오늘 우리의 기도는 아무런 의미가 없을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간구하는 건 아무거나 의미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죄인을 살리기 위하여 또 예수님의 죄인의 옷을 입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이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죄의 옷을 입고 너를 대신해 죽었으니까 이제 너는 내가 너에게 준 그 옷 입고 나처럼 살아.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남겨주신 유언이에요. 내가 너를 위해서 죽었으니까 이미 너는 죽은 거야. 이제 다시 내가 너에게 준 이 새 옷의 옷, 구원의 옷, 이 의의 옷을 입고 나처럼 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죠. 이것은 실화예요. 오늘 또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오늘 또 예수를 영접하고 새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계속 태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 중에 한 사람이죠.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라고 하는 이 말씀에 순종함으로 아멘으로 주님의 음성을 사모하는, 그리고 따라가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 속에서 오늘 또 살롬 하시기를 주님의 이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명절이라서 각자의 속한 곳에 함께 머물고 있을 텐데요. 아버지 하나님, 그 가정 가정마다 위에 평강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 명절의 그 자리에 가정의 주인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식사할 때에 같이 기도하고 주님의 마음으로 축복할 수 있기를 소망하고요. 아직도 예수님을 모르는 가정의 자녀들이나 또는 친척들이 있다고 한다면 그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은혜가 얼마나 좋은지 따스함을 다하여서 권면하게 하시고 그 은혜가 그 가운데 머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명절이기는 하지만 아직도 병상에 있는 사랑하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곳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아직 회복되지 않아서 아직도 병상에서 아버지 하나님 어찌할 줄 모르는 그런 상황에 처한 가족도 있사오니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더해 주사 이전보다도 건강한 모습으로 그 자리에서 일어나게 하시고 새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오되 육신의 건강만이 아니라 영적인 회복의 은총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우리 교우 식구들에게 오늘도 역사하기를 소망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